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데이트에 실패해가지고요. 아, 알겠어요. 바로 만들어드릴게요. 따다다다. 아, 진짜 이 머리 먼저 잘라주세요. 오케이, 오케이. 알겠습니다. 빨리 잘라드릴게요. 자, 일단 머리를 좀 빗어줘야 돼요. 좀 싹싹싹싹 빗어줄게요. 이제 가위로 자를 겁니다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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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안 맞는데?
이렇게 했다. 머리를 안 자르고
조금 더 커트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게 딱 맞은 거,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딱 맞아. 그래, 마음대로 하세요. 이게 딱
그리고 하는 것을 다른 것 같아요.
아우, 더 해야 돼, 더 해야 돼. 아, 이제 그만 좀 하세요. 안 돼요. 죄송합니다. 이것도 좌우로 올려요. 단발로 잘라주세요. 네, 알겠습니다. 알겠어요. 웨이브도 싹싹 해주고요.
여드름,
이거 좀 이거 뽑을, 제 피부를 이상하게 망가뜨려놨어요.
여드름, 여드름
여드름도
여드름 찌꺼기는
뼈,
빼주고,
뼈. 이것도 이제 싹싹싹 뽑아주면 돼요.
어우 더러워 더러워.
아우, 여드름, 여드름.
여기 있는 것도 다 뽑아줄게.
이제 이것도 쏙, 쏙 뽑아. 아우, 들어갔네. 그럼 머릿속으로 들어가게 해놔요. 아, 뭔 소리, 이 사람 좀 이상한가 봐.
뽑아주면 돼.
다 이렇게 막 머리카락 이런 거 다 털어두고, 이것도 닦아야지.
다 난리네 난리야.
아, 이래야면 이쁘단 말이야. 너무 이쁘다, 너무 이뻐.
이제 예뻐졌네, 예뻐졌어.
이제 헐 예뻐졌네. 아주 아주 이뻐요. 아주 예뻐요.
이거 네, 로션 발라볼게요.
이제 이것도 다 하고 이걸 쭉 짜가지고 로션 발라줄게요.
이거 저는 맞아. 로션 한 번 더.
쭉, 짜짜짜짜, 추추추추추, 추추, 추추, 촉촉, 착착. 아, 너무 아파.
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
싸대기.
전 이만 고백하죠.
이제 갈게요. 안녕.
따따따따따따따따.
저 데이트하러 갈게요.
이거 언제 다 치우지?
이만.